새 총리 후보에 문창극 전 중앙일보 주필이 지명되자 그의 극우적 시각을 드러내는 칼럼들이 SNS 등을 통해 회자되고 있습니다. 정부가 오늘 병원의 영리 자회사 설립 가이드라인을 발표하면서 의료 민영화로 가는 길이 열렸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있었던 주요 뉴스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준호 뉴스 취재팀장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자, 문창극 지명자의 칼럼들이 계속 회자되고 있어요. 조금 전에 뉴스혹에서 대선 직후에 나온 칼럼을 봤습니다만 총선 직후에도 비슷한 칼럼이 있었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2012년 4월 총선 직후에, 그때는 총선에서 원래는 민주당이 이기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그 예상을 깨고 새누리당이 이겼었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하늘의 마음이 작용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겠는가. 그렇기 때문에 이 나라는 복 있는 나라다라고 새누리당의 총선 승리를 기뻐하는 길을 썼습니다.
네. 자, 문창극 씨 하면 우선 극보수파, 극우파 이런 수식이 따라붙어요.
예. 예.
어떤 점에서 그렇습니까?
냉전 대결적인 시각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2005년에 당시에는 북한 핵 문제가 굉장히 많이 있었을 때인데, 그때 북한 핵 문제를 거론하면서 우리도 미국의 전술 핵을 다시 들여오거나 아니면 독자적인 방식으로 균형을 이룰 수밖에 없다라고 일종의 독자 핵무장론을 얘기했습니다. 또 무상급식 논쟁이 있던 2010년에는 칼럼에서 아이들이 공짜 점심을 먹기 위해서 식판을 들고 줄을 서 있는 것과 식량 배급을 타기 위해서 줄을 서 있는 북한 주민들이 그 내용 면에서는 다르지 않을 수 있다라고 써서 우파적인 성향을 한껏 드러냈습니다. 반면에 삼성 비자금 폭로 사태 때는 그때 당시에는 천주교 정의구현 사제단의 신부들이 그 김용철 변호사를 옹호하고 그랬었는데요. 그때 폭로 대상이 된 사람들, 삼성 측을 얘기합니다. 폭로 대상이 된 사람들의 고통에 대해서는 사랑과 연민이 없는가라고 삼성을 적극 옹호하기도 했습니다.
네. 자, 인사청문회에서 이 문제가 걸림돌이 될까요?
예, 일단은 극우적인 시각에 대한 논란, 이거는 기본으로 있을 것 같고요, 청문회에서. 그런데 과거의 사례를 볼 때 다른 부분, 예를 들어서 도덕성 문제 이런 데서 사실 진짜 쟁점이 튀어나올 수도 있다는 예상이 있습니다. 언론인에 대한 도덕성 검증은 거의 없었기 때문에 이 사람에 대해서 뭔가가 나올지 모른다는 예상입니다. 예컨대 언론인 출신의 신재민 씨 같은 경우도 이명박 정부 때 문광부 장관 청문회에서 낙마했던 이유가 무슨 정치적 성향, 친이냐 친박이냐 이런 것 때문이 아니라 도덕성 문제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언론인은 아니었지만 통일은 없다라는 책을 썼던 남주홍 경희대 교수, 이분이 이명박 정부 초대 통일부 장관에 지명됐다가 낙마한 것도 그 책에서 보인 어떤 극우적인 시각이 아니라 부동산 투기 때문이었습니다. 과연 문창극 후보자는 어떨지 검증이 이미 시작됐습니다.
네.
자, 정부가 결국 의료 민영화 쪽으로 방향을 명확히 한 것 같아요. 오늘 발표된 내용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들 담겨 있습니까?
예, 보건복지부가 오늘 의료법인의 부대사업 범위를 늘리는 내용의 의료법 시행규칙 개정안, 그리고 부대사업을 위해 자법인을 설립하고 운영할 때 지켜야 되는 가이드라인, 이 두 가지를 발표했습니다. 내용을 보면 앞으로는 병원을 경영하는 의료법인들도 외부 투자를 받아서 여행, 온천, 호텔 같은 다양한 업종에서 자회사를 세울 수 있게 됐습니다. 현행 의료법령은 부대사업을 굉장히 제한적으로 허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의료인 양성이라든지 의료의학 조사 연구, 장례식장, 주차장 이 정도밖에 허용을 안 했었는데 오늘 개정된 규칙을 보면 외국인 환자 유치업, 여행업, 목욕업, 국제회의업, 그리고 수영장 같은 체육시설업까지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네, 국제회의업 이런 것까지 할 수 있다면 일반 기업이랑 다를 게 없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문제가 크게 지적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병원이 이런 식으로 이런 업종을 하기 위해서 외부에서 투자를 받으면 결국 그 투자자한테 이익을 나눠줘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병원이 가지고 있는 공익적인 기능보다 사익을 추구하게 된다는 점이 우선 꼽히고 있습니다. 또 건강보험 문제인데요. 의료비가 점점 올라가면서 건강보험 재정이 견딜 수 없어지면 결국은 건보제도 자체가 무너질 것이라는 그런 우울한 전망까지 나왔습니다. 정부는 국회에서 법을 바꾸는 방식이 아니라 이렇게 행정 가이드라인, 또 시행규칙 이런 것들을 개정하면서 제도를 바꾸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세월호 참사라든지 지방선거, 월드컵 이런 데 있을 때 정부가 조용히 의료 영리화를 밀어붙이고 말았습니다.
네, 자, 이거 야당이 어떻게 나올지도 지켜봐야 되겠어요.
예.
자, 그 밖에 오늘 어떤 뉴스들이 있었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길환영 KBS 사장에 대한 이사회의 해임 제청안을 오늘 재가했습니다. 길 사장이 어제 해임안 가결에 반발해서 무효 소송을 냈지만 인사권자인 대통령이 해임안에 서명을 하면서 회생 가능성은 사실상 제로가 됐습니다. 부산에서 오늘 저녁 7시 10분쯤에 정전으로 도시철도를 운행하던 전동차가 멈춰서서 승객 300여 명이 터널에서 걸어서 밖으로 대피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네, 자, 오늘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